눌렀어?
네.
자, 36번 가겠습니다. 요새는 눈이 왜 이리 안 보이노? 자, 가자. 자, 사회적인 이 빨리 insects. 벌레입니다. 곤충입니다. 맞죠? 이 곤충들은 이 빨리 alarm. 경계 이 빨리 pheromones. 이게 페로몬입니다. 페로몬 뭔지 모르는 사람 손들어. 냄새입니다. 페로몬 향수라지. 분비물입니다. 을 사용합니다. 해서 얼굴 들어. 이제는 알겠죠? use 더하기 목적어 나오고 뒤에 뭐 나온다? to 동사원형 나오면 얘 뜻이 뭐라고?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이 빨리입니다. alert. 주의를 주다. 관련된 위험에 처한 이 빨리 individual. 개인이 아니고 뭐라고? 개체들에게 위험을 알리기 위해서 경계 페로몬을 사용합니다. 됐나? 자, 이제 학교 시험과 상관없기 때문에 문제 맞추는데 포커스 맞추겠습니다. 자, 간다. Stink bugs 나죠? 이거 무슨 벌레인지 나 모릅니다. 근데 stink가 냄새죠. 냄새나는 이거 그리고 stick insect입니다. 뻣뻣한가 봐. 그리고 많은 다른 insect들은 입 벌려 gland 샘입니다. 근데 이 샘은 몸에서 나는 샘인 거야. 예를 들면 몸에서 갑상선 분비 샘이 있습니다. 침샘이 있습니다. 그거를 다 gland라고 합니다. 알겠나? 샘물이 아니야. 야, 영어에서 샘물은 영어로 뭐라 하노? Spring이랍니다. 옛날 봄 말고 그리고 우리가 쓰는 용수철 말고도 그 뜻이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거냐? 이 빨리 repugnant. 불쾌한. 얼굴 들어. 쓰고 나서 얼굴 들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fluids입니다. 뭐니? 액체죠. 불쾌한 액체를 생산하는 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야랑 관련된 거 알겠습니까? 왜? 이거를 만들어내는 게 지금 얘잖아. 이해되나? 뭔 말인지? 계속 간다. 자, 때때로 강력하게 입 벌린다. pungent. 자극적입니다. 심지어 입 벌려 caustic. 부식성. 부식이 뭔지 알지? 쇠를 녹게 하는 거, 부식성. 그리고 해로운, 강력한 이런 샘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거냐? 이 액체가 be meant to입니다. 합쳐서 뭐뭐 할 예정이다 또는 뭐뭐 해야만 한다 소리입니다. 뭐하니? Attacker, 공격자를 fight off, 물리쳐야만 하는, 물리칠 수 있는 액체를 분비합니다. 이까지 쌤말 이해되나? 이해했어? 자, 간다잉. 자, blister beetles 나죠. Beetles 뜻이 뭐니 원래?
딱정.
딱정벌레입니다. 이빨려 blister.
레지스터.
물집입니다. 손에 생기는 물집. 물집 딱정벌레를 가봐. 자, 얘는 그렇게 이름을 얻었습니다. 이름 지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알고 들어, 야입니다. 얘들의 방어적인 입 벌려 secretion, 분비물입니다.
크리스.
그 분비물 이름이 뭐냐? Cantharid는 처음 본다. 이 분비물 이름이 얘인가 봐. 선생님이 막 예를 들어서 얘랑 얘가 다른 거였잖아. 그럼 얘가 R 되고 여기 and가 있었을 겁니다. 아니죠. 그래서 삽입구입니다. 됐나? 이것은 특별하게 강력하고 그리고 화학적인 입 벌립니다. burns. 화상입니다. 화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 이 분비물 때문에. 얼굴 들어라. 지금 요 분비물이 나오는 것이 이 샘이라 했습니다. 이해되나? 자, 갈게. 자, toxic species 나왔습니다. 얘들아, 독성 종들을 했습니다. Species는 뭐라고? 단복수가 같습니다. 자, 이런 면을 이빨려 advertise. 광고하다지. 근데 야들 진짜 광고하는 게 아니잖아. 그럼 뭐니? 이건 거야. 보여줍니다, 소리지. 이에서 뭘 보여주냐? 그들 스스로. 뭘 통해서? 몇몇 종류의 입 벌려 coloration. 색깔이죠. 내가 이걸 무슨 색깔이라나? 경계색이라죠. 그래서 여기에 불립니다. Aposematic, 이게 경계의 소리야. 경계 색깔이라고 불립니다. 자, 간다. 자, 예를 들면 blister beetles 쉬워지죠? 이해되나? 그럼 얘들아, 답이 A, B, C 아니면 C, A, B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거 하나 때문에.
자, 얘는 몇몇 이 blister beetles는 검은색일 수도 있습니다. 검은색인데 뭘 가지고 있나? 이 빨리 prominent. 이 빨리 prominent. 뜻이 뭐야? 유명한이었습니다. 근데 뒤에 red 났으니까 유명한 red가 아니고 눈에 띄는 이 되는 거죠. 눈에 띄는 빨간색, 오렌지색 또는 yellow bands입니다. 그러면 밴드가 이거잖아. 몸에 이거가 있는데 뭐가 있는 거야? 전체가 검은색인 거야. 되나? 또는 이겁니다. spots. Spot이 뭐니? 점입니다. 점인데 뭐니? Do not touch라는 것을 신호를 주면서 만지지 마세요. 됐나? 얼굴 들어. Some blister beetles입니다. 그리고 others입니다. Other blister beetles입니다. 그러나 다른 blister beetles는 완전히 black이든가 또는 완전히 blue입니다. 하지만 고통스러운 화상을 일으킬 수 있는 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이해되나? 지금 답은 A, B, C가 없기 때문에 C, A, B인 건 여기서 나왔습니다. C로 가볼게. 자, 여기 보이니? Such signal인데 어떤 signal? Chemical signal입니다. 그럼 야가 바로 얘입니다. Alarm pheromones입니다. 이해되나? 문제 푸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요것만 봐도 알 수 있거든. 갈게. 자, 이런 신호들은 종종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려고? 알리기 위해서. 뭘 알리니? 이뿐입니다. A colony of. 군집이죠. 군집의 몇몇 invader, 침입자에게 경고를 주기 위해서. 그리고 이 신호는, 여기 들어, 이 신호가 얘입니다. 이 신호는 엄청나게 많은 일개미와 일벌들에게 야기합니다. 뭐하도록? 그들의 nest, nest가 뭐니? 둥지에서 flow, 흘러나오도록. 뭐 하기 위해서? Either A or입니다. 그들의 이빨 nestmates. Nest가 뭐니? 둥지에 살고 있는 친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니면 단순히 이빨 flee. 도망치다지. 도망치기 위해서 경고를 날립니다. 자, 간다잉. 그 다음 화학적 신호란 것은 또한 개체들, 어떤 개체? 다른 종의 개체들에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 이 개체가 누구냐? 얘들인 거야.
이해해서 울지 마. 뭐 감동하고 그래. 문제 쉽게 풀었지? 넘어갑니다. 37번 가겠습니다. 아, 어?
쌤, 선풍기 좀 꺼주세요.
내가 더웠어. 자, 가자. 자, 요 단어, 이빨입니다. Sanctuary.
Sanctuary.
Sanctuary가 뭐 빠졌는데, sanctuary. 이게 자연 보호 구역입니다. 밑에 다르게 나왔을 거야. 조수 보호 구역 돼 있잖아. 이렇게 외우지 말고 자연 보호 구역으로 외우세요. 이빨이야. Sanctuary.
Sanctuary.
자주 나옵니다. 어디에서? 수능에서. 자연보호구역이란 것은, 자, 그 다음 이번입니다. Semi.
Semi.
얘들아, semi 뜻이 뭐냐면 요거부터 먼저 할게. 이번입니다. Conduct.
Conduct.
Conduct 뜻이 뭐야? 원래 지휘하다입니다. 그러면 conductor가 뭐니? 지휘자가 되지. 근데 원래 conduct의 또 뜻이 뭐냐면 전기가 흐르다 뜻이 있습니다. 그럼 conductor가 뭐니? 전기가 흐르는 물체입니다. 걔를 우리 뭐라 부르지? 도체라고 합니다. 이빨려 semiconductor.
Semiconductor.
Semi가 반틈입니다. 반도체입니다. 자, 반도체의 제일 큰 예시가 이 리모컨입니다. 지금 이 리모컨은 지금 전기가 흐르고 있나? 안 흐르나?
네.
안 흐르지? 근데 쌤 봐. 요 버튼을 누르는 순간 저기에 여기에 전류가 흘러서 저한테 뭔가 신호를 보냅니다. 이게 반도체입니다. 이해해서 자, 그래서 반틈이라서 소리입니다. Semi가. 이해니? 이빨입니다. Contrived. 인위적인입니다. 그래서 자연보호지역이라는 것은 딱 반틈의 인위적인 세팅, 세팅이 뭐니? 환경입니다. 여기 들어. 그러면 이 that이 뭐냐? 이 that이 뭐야? 설명했으면 내가 물어봤으면 대답 좀 해도. 아니, 이 that이 뭐냐고. 1번 관계 대명사야. 2번 접속사야. 이걸 묻는 거야.
제,
관계대명사입니다. 어떻게 하냐? 얼굴 들어. 컴마부터 컴마까지 괄호 쳐서 없어요. 그거 뭐 나와서? Appear 나왔습니다. 내 얘기 알아들었나? 자, 끝난 거 아니야? 날 봐. 선행사 뭐야?
음,
그렇지. 세팅이 아닙니다. 뭘 보고 할 수 있어? S가 없잖아. 왜 그래?
네, 갑자기 계속 깜빡거려.
아, 씨발 무섭게 그러지 마. 야가 얘입니다. 이 자연보호구역이 뭐라고? 동물원과 꽤 비슷하게 보이는. 자, 그러면은 이제 너희도 고2 아들처럼 해주겠습니다. Appear 원래 뜻이 뭐야? 나타나다입니다. 그러면 뒤에 뭐 나오냐? 부사입니다. 근데 appear 뒤에 형용사가 나오잖아. 그러면 얘를 꾸미는 seem과 같습니다. 보이다 소리입니다. 이해했어? 그럼 자연보호구역은 뭐하고 비슷하다고? 동물원과 비슷한 반인위적인 거야. 자연 환경과 같으면서도 사람이 관리하고 있잖아. 이해했니? 자, 간다. 이번에 enclosures.
Enclose.
Closure 앞에 in이 붙었습니다. 얘가 바로 뭐냐? 이곳을 enclosure랍니다. 케이지 같은 곳. 뭐라 하면 되겠노?
둘러싸인.
둘러싼 곳. 동물들은 둘러싼 곳에 유지되어집니다. 거기 갇혀있다 소리입니다. 뭐 하면서? 자연 환경을 이끌려 simulate.
Simulate.
시뮬레이션 하는 거지. 보여주면서. 그리고 얼굴 들어. 문장 1번입니다. 야가 요래 꾸민 거죠. 문장 2번입니다. 마지막 3번입니다. 구조를 확인해야 됩니다. 자, 비슷한 동물의 farming techniques입니다.
동물 farming이 뭐야? 사육입니다. 사육 기술이 사용되어지고 때때로 관광객을 위해서 전시 중인 동물도 있습니다. 자, 자연보호구역은 뭐다? 일종의 동물원과 비슷합니다 라는 것을 박스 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말 이해했니? 자, 간다. 자, 많은 sanctuary models 나왔습니다. 자연보호구역 모델을 운영합니다. 무엇을? Mixed access. 섞여진 접근 시설을 운영합니다. 이 접근 시설이 어떤 것이냐? In which 나죠. 사이드가 있습니다. 사이드가 열려져 있습니다. 누구한테? Eco tourist. 그 생태계 관광객들한테 열려있는 면이고, 자, 이 면은 어떤 것이냐? 여기들은 그런 동물들을 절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 입 벌립니다. Rehabilitation.
Rehabilitation.
재활입니다. 재활 면모도 있습니다. 이 재활 면모는 어떤 것이냐? Closed, 닫혀 있습니다. 누구한테? 대중들에게. 그러면 이곳이 어떤 곳이냐? 동물이 개별적으로 이번입니다. Recover, 회복할 수 있는 곳입니다.
Recover.
이해되나? Rehabilitation입니다. 재활이라 했습니다. 다친 애들입니다. 걔들은 못 봅니다. 자, 갈게. 그러나 zoo와는 반대로 sanctuary의 목표는 뭐다? 동물을 이쁩니다. Captive.
Captive.
포획의 형용사입니다. 포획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입니다. 여러분들은 them이 animals입니다. 동물들을 일시적으로 보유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보이나? 이렇게. 그런 시간까지입니다. 뭐 할 때? 그들이 rehabilitated, 뭐니? 재활될 수 있을 때. 날 봐. 눈치 깠나? Such as입니다. 뭐뭐 같은데 재활될 수 있는 시간까지 그리고 안전히 풀려질 때까지.
몇몇 동물들은 절대적으로 보유되어집니다. 뭐 때문에? Complication, 복잡성 때문에. 그것이 어떤 거냐? 그들의 생존을 야생에서 보호할 수 있는 복잡성 때문에. 밖에 가고 싶어?
아니, 구급차 중간에 서가지고.
구급차 중간에 섰어. 소리가 안 들리는데 그러면 지금 응급 상황이 아닌가 본데?
방금 갔어요.
가고 있는데요?
아, 너가 뭐 재밌다. 나는 여기 인동에서 한 8년을 살았거든. 8년 살면서 느꼈던 게 뭔지 알아? 왜?
더워요.
어?
더워요.
어. 넌 여기 안 살아봤지?
네.
재밌는 거야, 주가. 이 길 건너편에 가서 내가 밥 먹은 적 있나?
많죠.
많아?
여기요?
어.
뮤지컬 반칙 않나요?
아니, 조기는 많이 가. 저쪽에 국밥집 근처에 그 뭐야, 그 명륜진사갈비나 그쪽은 가는데 요 바로 맞은편에 여기 내가 한 번도 안 가봤어.
여기 안박사 있지 않나요?
뭐? 안박사가 저쪽이야.
아, 그래요?
여기가 저거야, 저거.
먹자.
파리바게뜨 옆에. 여기에 성경만두 있거든.
저쪽이요. 네.
그리고 여기 무슨 베이커리 있어. 근데 여기 한 번도 안 가봤어. 내만 안 가본 줄 알았거든. 니 저기 안 가봤지?
알았어요.
뭐가 맛있는데?
찐다.
여기에 찜닭집 있어, 여기? 없잖아.
저기요.
근데 저쪽 안쪽 다 먹자고 있잖아요.
저 먹자고 저쪽이라니까.
여기가 시작점 아니에요?
시작점 저쪽이야.
아니, 양쪽에 시작이요.
그래.
네.
이거 가봤나?
네.
뭐 먹었는데?
저기 바뀌기 전에 한번 가본
뭐 바뀌는데?
지금 뭔지 몰라요.
어, 니는 가봤어? 내 같은 사람들이 졸라 많아. 여기는 안 가. 난 옛날부터 느꼈던 게 여기 지금 횡단보도 생겼잖아.
너무 좋죠.
횡단보도를 왜 안 만들었을까? 나 계속 생각했거든.
네?
만들어서 너무 좋아요.
어, 횡단보도 지금 만들어줬잖아. 여기 바로 밑에. 희한한 곳이야, 여기 동네. 여기 횡단보도가 없어서 저로 안 건너갔던 거야.
어,
이제 사람이 좀 가기 시작할 거야.
배고프다.
나도. 자, 여기 보자. 또한 별표칩니다. 자, 이번에 enclosures.
인플루언서.
뜻이 뭐야? 아까 얘기했지, 포획 공간이었습니다. 자, 이게 어떤 거냐? Be meant to 동사원형입니다. 뜻이 뭐라고? 뭐뭐 할 예정이다.
자, 알고 들어. 동물이 이렇게 할게. 이렇게 의료적인 rehabilitation, 뭐 재활을 위해서 인공적인 환경에서 쓰여진 시간 후에 방출을 위한 준비가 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밀접하게 자연 환경을 simulate 했던 방사 이전의 포획 공간도 있습니다. 이거 답이 졸라 어렵거든. 이거 들어라. 자, 지금 야가 동물원과 비슷하다 했잖아. 이거 세 개 다 동물원과 비슷하지 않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답이 B부터 시작합니다. 됐니? 그리고 몇몇 얘들은 뭐라고? 복잡성 때문에 여기 보여야 된다 했잖아. 근데 많은 모델은 섞인 접근 시설을 갖고 있다거든. 요런 시설도 갖고 있고 또한 이런 시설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BAC입니다. 끊어. 고맙다.